지난해 말 충주에서 발생한 노부부 살인사건 용의자가 막내 아들로 알려지면서 충격을 줬습니다. 이 아들이 결국 법정에 섰는데 결정적 증거가 될 수 있는 범행 도구의 행방이 오리무중이어서 재판 결과가 주목됩니다. 이재욱 기자입니다.
지난해 십이월 충주의 농촌주택에서 둔기로 참혹하게 살해된 노부부 시신이 발견됐습니다. 경찰은 사건 당일 노부부 집을 방문했다 잠적한 막내 아들 마흔여섯 살 김모 씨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했습니다. 그러나 닷새 만에 경찰에 붙잡힌 김 씨는 범행 사실을 부인했습니다.
범인 아닙니다. 여기 지금 형사분들한테 강제로 끌려왔습니다.
석 달 만에 법정에 선 막내 아들. 사건 당일 부모님 집에 간 것은 맞지만 살해하지는 않았다며 거듭 범행을 부인했습니다. 검찰은 범행에 사용된 둔기와 목격자가 없었지만 당시 정황을 근거로 김 씨를 존속살해 혐의로 기소했습니다. 노부부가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는 새벽 시간에 누군가 집을 드나든 흔적이 있고 마을 씨씨티비에 찍힌 막내 아들 차량을 증거로 제시했습니다. 막내 아들 김 씨가 재산 상속 문제로 아버지를 폭행한 적이 있고 노부부가 숨진 뒤 잠적한 것도 범행을 반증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결정적 증거 없이 시작된 존속살해 재판. 유죄냐 무죄냐를 놓고 검찰과 피고인 측의 치열한 법정 공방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MBC 뉴스 이재욱입니다.